안녕하십니까, 명품 로또입니다. 912회차 분석 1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분석기는 출현 구간 흐름 분석기입니다. 4개의 구간으로 나누어서 볼 개수와 당첨 번호의 흐름을 살펴보는 분석기입니다. 먼저 1에서 2주차 출연수 구간, 그리고 3에서 5주 출연수 구간, 그리고 5에서 10주 출연수 구간, 그리고 장기 미출연수의 구간을 각각 분석 1편, 2편, 3편, 4편을 통하여 세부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분석 1편에서는 1, 2주 출연수, 즉 911회차 당첨번호와 910회차 당첨번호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여지는 이 추세선 그래프는 최근 20회차 기준으로 볼 개수가 형성된 추세선 그래프입니다. 이 아래쪽은 당첨번호로 출연한 개수인데, 그러니까 즉 12개의 번호에서 3개의 번호가 나왔고, 11개의 번호에서 2개가 나왔고, 그리고 지난 회차 911회차에서 11개의 번호에서 1개의 번호가 출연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912회차 12개의 번호로 구성되어 있는데, 12개의 번호로 구성되어 있을 때 당첨번호로 출연한 경우의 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2개의 번호가 있었을 때 총 전체 회차 중 340번이 있었습니다. 제외가 된 적은 34번, 10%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한 번 출연한 경우는 33%, 두 번 출연하는 경우는 35%, 세 번 출연한 경우는 67번에 20%입니다. 그래서 보통 1개, 2개, 3개의 구간에서 많이 출연할 것인데, 이 중에서 이 구간에서의 확률은 87%입니다. 네, 이 아래쪽 그래프는 볼 개수가 12개일 때 340번 당번으로 출연한 출연 흐름입니다. 출연 흐름의 히스토리입니다. 즉 오른쪽에 있는 요 1을 가르치는 노란색 점으로 1을 가르치는 회차는 910회차 12개의 번호가 있었을 때 한 번 출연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전에는 908회차에도 12개의 번호가 있었는데 이때는 2개의 번호가 출연하였고, 907회차도 12개의 번호가 있었는데 이때는 3번 출연하였습니다.
그리고 906회차에도 12개의 번호가 있었는데 이때는 한 번, 그리고 904회차에도 12개의 번호가 있었는데 이때도 한 번, 이렇게 처음 초창기 1회 때부터 최근 우리의 흐름으로 나타낸 12개의 경우가 있는 340번에 있는 경우에 출연 당첨번호로 출연했던 그래프를 이렇게 추세선으로 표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최근 흐름을 살펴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1번, 최근 12개의 숫자로 구성된 벌개수로 구성된 최근 11번 동안 멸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이제 강력하게 12개의 번호를 모두 제외하고 싶은데, 이쪽 그래프 출연 주기표에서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보통은 10번 중에 한 번은 출연하거든요. 10%의 확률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10번 중에 한 번은 출연하는데 지금 현재 11번, 11번이었나? 12번 동안 0회차 기준으로 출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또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문제는 흐름 분석에서 보듯이 지난 회차에 911회차에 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최근 20회차 보면 알 수 있듯이 멸이 연속적으로 되기는 쉽지 않고, 또 솔직하게 10개 이상의 번호가 멸이 연속으로 되는 경우도 흔치 않아서 이번 회차는 12개의 번호에서 필터링 값을 1, 2, 3으로 결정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87%에 해당하는 1, 2, 3 구간으로 결정하겠습니다. 1, 2, 3 구간으로 결정하고 여기에 있는 12개의 번호에서 추천 번호를 4개를 추천드리고 제외 번호를 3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출연 순위 분석기입니다. 많이 좀 익숙해지셨나요? 이 분석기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각각의 번호들을 살펴볼 텐데요. 아무리 통계적 자료를 기반으로 했다고 해도 본인의 분석법과 틀리면 가져가지 마시고 본인의 분석법과 일치할 경우에만 추천수든 제외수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12개의 번호를 다 분석을 해야 하니 각각의 기본적인 특징만 짧게 짧게 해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의 특징입니다. 기본 순위표에서 종합성적 17위에 해당하는 번호이고 다른 특이사항은 없지만 추첨 2호기에서 30 출연한 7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그리고 방사형 수치에서는 최근 단번대가 강하고 1가로가 강하고 그리고 1궁은 아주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흐름표에서는 별 특이사항은 없고 주기표에서도 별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4번의 모양입니다. 4번은 기본 순위표에서 종합성적 23위에 해당하는 순위고 상위 높은 순위는 없습니다. 최근 15회차 11위에 해당하는 번호고 다른 순위들은 한 중간적인 위치에 위치한 순위입니다. 방사형 수치에서는 16위, 15주에 16위, 7주에 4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고루고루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1가로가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단번대 4끝, 4세로, 4궁 모두 강세를 보이고 있어서 방사형 수치의 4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출연 흐름표에서는 좀 떨어졌다가 다시 회복하는 기미를 보이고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주기표에서도 큰 특이사항은 없고 보통 기본적으로 1주차 2월수가 가장 강하고 그 다음에 점점 점점 내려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2주차, 3주차보다 약한 1주차의 출연 횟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출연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임박 수치는 좀 다소 낮지만 그래서 4번 같은 경우는 최종 예상수 후보군으로 결정하겠습니다. 5번은 기본 순위표에서 종합성적 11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기본적인 다른 특이사항은 없는데 출연 임박 수치가 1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즉 1주차 2월 번호에서 26번 출연한 1위 45개 번호 중 가장 높은 순위의 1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그리고 방사형 그래프로 다소 좀 크게 모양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9위에 해당하는 번호고 5궁과 1가로가 최근 7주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흐름표에서는 2출에서 3출 사이로 평균 2출 이상의 수치를 수치하고 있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추천번호와 모의번호에서도 골고루 잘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기표에서는 특별한 상황은 없지만 아래도 보시다시피 1주차에 26번, 2주차에 15번, 3주차에 15번 아주 1주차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5번 같은 경우 예상수 후보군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다음은 11번입니다. 종합성적 기본성적표에서는 기본 순위표에서는 종합 44위에 해당하는 하위권에 속한 번호입니다. 다른 특이사항은 없는데 최근 50회 때 3번 출연하였습니다. 11번 알다시피 이전 회차에서 32주 만에 출연하였죠. 장미수였다가 그 장미수의 영향으로 최근 50회 성적이 아주 안 좋은 번호입니다. 출연 임박 수치도 37위에 해당하는 번호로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방사형 수치에서는 36위, 23위에 해당하는 번호이고 8가로에서 7주차, 15주차 모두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7주차에서 4가로랑 1끝의 번호는 4세로랑 1끝의 번호에서 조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번호입니다. 흐름표에서도 이게 지금 15주간 출연 횟수를 최근 100주 동안 나타낸 그래프인데, 이쪽 반으로 나눴을 때 이 왼쪽은 최근 100주에서 50주고 이 오른쪽 반은 50주에서 최근 회차인데, 지금 50 보다시피 이 아래건 0에서 1출 사이의 그래프에서 항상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걸 보시죠. 최근에 안 좋은 상황을 흐름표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기표에서는 이 모양새가 이게 지금 꼭대기로 올라간 게 장기 미출연수, 근데 이전 회차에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32주차에 32주 동안 오랜만에 출연했던 번호이고, 여기에서는 41주차, 41주 동안 출연하지 않았던 경우도 있네요. 예, 11번은 최종 제외수 후보군에 설정하겠습니다. 최종이긴 하지만 나중에 최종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4개의 예상수 번호와 제외수 3개의 번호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2번입니다. 12번은 기본 순위표에서 종합성적 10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전체 출연 성적이 좋네요. 130 출연한 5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동행에서는 다소 약한 중간 정도의 순위인 24위에 해당하고, 하지만 추첨기, 2호 추첨기에서 아주 강력한 모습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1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추첨기에서 저 지난 회차도 추첨기가 2호기긴 하였지만 이 정도면 또 한번 출연할 수 있는 충분히 가망성 있는 번호라고 생각됩니다. 최근 20회, 최근 50회는 22, 출연 임박은 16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방사형 수치에서는 30의 모습이 최근 7주와 최근 15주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8가로와 10번대의 모습이 약세로 방사형 수치는 최종적으로 7주에 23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흐름표에서는 그래도 평균적으로 2에서 3출 사이에 있는 구간에 있는 번호고 성적이 좋은데, 최근 15주에 두 번 출연했던 번호이고, 모의 번호에서는 꾸준하게 나왔던 번호입니다. 주기표에서는 큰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최종적으로 15번도 예상수 후보군으로 결정하겠습니다. 17번은 기본 순위표에서 종합성적 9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전체 기본 순위도 132번 출연한 4위에 해당하는 번호이고, 동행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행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준 만큼 최근 50회에도 22위, 2위에 해당하는 좋은 번호입니다. 방사형 수치는 좀 다소 낮는데 15가로와 8궁과 10번대와 7끝의 번호가 최근 7주에 약세를 보여서 방사형 순위가 35위에 해당하는 좀 낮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흐름표에서는 좋았다가 떨어졌다가 바닥을 찍고 지난주에 출연해서 1출로 위치하는 위치를 하고 있고, 추천기에서는 보통 아까도 말씀했듯이 1주차가 제일 강하고 많이 나오고 2주, 3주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인데, 지금 2주차가 3주차보다 작게 출연한 12에 출연하였죠. 이런 경우는 출연할 수 있는 상황인데, 다행스럽게도 이 구간 그래프에서는 42번, 그러니까 이 뒤쪽에 있는 12번이 수치가 낮다기보다 3주, 4주차, 5주차에 해당하는 번호가 수치가 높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14번입니다. 종합성적 16위에 해당하는 번호이고, 특이사항은 동행에서 9위, 추첨기에서 7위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방사형 수치는 13위, 29위에 해당하고 최근 5궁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 5궁과 7세로가 좀 강세를 보이고 있고, 8가로와 10번대가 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흐름표에서는 올라 내려갔다가 지금 최근에 출연하여서 2출 형성을 두 번 출연했죠. 2출. 보너스 번호에서는 4번 출연한 강세한 번호입니다. 흐름표에서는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예. 14번은 제외수 추천 후보군으로 결정하겠습니다. 27번입니다. 27번은 전체 134번 출연한 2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종합성적은 11위, 그리고 출연 임박 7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최근 방사형 수치에서는 최근 15주, 7주의 모양이 별로 좋은 순위는 아니고 9궁의 약세로 순위가 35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흐름표에서는 다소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해주는 흐름인데, 이 상황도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최근에 볼 수 있듯이 27번이 3번이나 나왔네요. 최근에 아주 극초반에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번호입니다. 지난주엔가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2월수 때 2월수보다는 여기 보듯이 이 그래프가 이렇게 로그 그래프, 이렇게 로그 형태의 그래프인데, 이렇게 타원형 곡선의 그래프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특이사항은 1주 22출, 2주 18출, 3주 8출, 4주 16출, 3주차가 다소 되게 약하게 출연하였습니다. 출연을 어느 정도 해줘야 되는데 되게 출연 안 해주었죠. 그래서 지난주에 1주차 때 2월수로 출연하지 않는다고 하면 3주차 때 출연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27번 같은 경우는 이번 주보다는 다음 주를 노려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27번은 제외수 후보군으로 체크해 두겠습니다. 32번입니다. 복귀편에서 제가 32번을 예상하기 좀 어렵다고 했는데 이번 회차 데이터를 넣어보니 32번은 방사형 수치가 1위에 해당하는 완벽한 방사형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번 회차 제일 강력한 번호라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기본 종합순위는 29위로 그렇게 다소 높진 않습니다. 전체도 43위에 약한 번호이고 동행은 다소 좀 강했네요. 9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추천기 21위, 최근 50회 11위, 그리고 출연 임박 45위. 2월수의 모습으로 가장 약하게 출연한 모습인데 7번밖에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경우에서 7번 출연, 그러니까 104번 출연한 것 중에 104번 출연한 것 그 다음 회차인 바로 출연했던 경우가 7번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로또 번호 45개 번호 중 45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게 방사형의 모양이 아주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3번대는 다소 강함, 50이 아주 강하고 24 가로가 아주 강하고 4세로가 다소 강하고 입끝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사형 모양이 완벽한 모양으로 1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다른 곳에도 특이사항이 있겠지만 요 1위라는 번호로 최종적으로 예상수 후보군으로 결정하겠습니다. 다음은 35번입니다. 35번은 38위에 해당하는 번호이고 전 기본적으로 기본 순위표에서는 낮은 성적을 보이고 있네요. 방사형 수치는 둘 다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높은 순위를 보이고 있는데 29 가로와 7세로 30번대가 최근 7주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흐름표에서는 35번이 출연하고 출연하고 보너스 번호에 출연했는데 최근 4출, 여기 하나, 둘, 셋, 넷, 최근 15주에 4출을 한 최근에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는 번호네요. 주기표에서는 큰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35번은 흐름 강세로 보이고 있지만 종합 순위가 좀 다소 낮고 방사형의 수치도 이렇게 높은 편은 아니어서 최종 아슬아슬하지만 제외수 후보군으로 넣겠습니다. 42번입니다. 종합성적 17위에 해당하는 번호이고 추첨 2호기에 34번 출연한 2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최근 50회 성적도 좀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사형의 모양은 육궁이 저조한 모습으로 7세로랑 이 끝에 강세가 있지만 육궁의 약한 모습으로 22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흐름표에서는 평균적인 성적인 한 2.5출 정도의 평균값을 가지고 있고, 주기표에서도 특이사항은 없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1주차 번호의 출연, 1주차에서 출연 상황이 가장 높게 나오는데 지금은 42번 같은 경우는 2주차보다도 적은 13출에 해당하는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오늘 평균 회귀 법칙에서 출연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을 것으로 예상해서 최종 예상수 후보군으로 결정하겠습니다. 39번입니다. 39번은 종합성적 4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출연 임박 수치만 빼고 모두 아주 상위권에 위치한 번호인데 최근 50회 1위에 해당하는 번호이고 동행의 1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방사형의 모양은 이렇게 큰 순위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30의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99과 36 가로가 다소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9위, 7주차의 9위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이거를 보시면 다른 그래프랑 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100주 동안 성적이 아주 좋습니다. 100주 동안 50주 오른쪽, 특히 오른쪽 구간에서 지금 1위에 해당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100주차의 번호도 아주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떨어지겠죠. 예, 그렇지만 지켜봐야 되고, 주기표에서도 볼 수 있듯이 여기 이쪽 전체 주기 중에 이쪽 오른쪽 최근의 부분이 항상 낮은 쪽 주기에서 출연하였네요. 최고 높았던 게 지금 13주 만에 출연했던 번호인데 이게 언제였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최근에 아주 낮은 주기에서 출연했던 번호입니다. 그래서 39번은 최종 예상수 후보군에 결정하겠습니다. 12개의 번호를 모두 마쳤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번호들은 12개의 번호 중에 예상수 후보군입니다. 이 중에서 또 최종적으로 3개의 번호를 추천해 드려야 되는데 6개의 번호 외에 1개의 번호가 더 있습니다. 예, 자리가 없어서 이쪽으로 표현했는데, 총 그러니까 예상수 후보는 7개의 번호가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3개의 번호를 최종 예상수로 추천해 드릴 것입니다. 예상수 추천은 자막으로 표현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제외수 후보군인데 이것도 제외수 4개의 번호를 추천드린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최종 제외수 추천 4개의 번호는 자막으로 표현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분석 회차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분석과 영상 편집이 최대한 빨리 정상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